팔십사 에이 타입의 장점은요, 안방에 베란다 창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측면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측면에도 창이 있어요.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 견본주택 현장에 왔는데요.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붐비고 있었습니다. 어, 어떠한 장점들 때문에 현재 인기가 좋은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안에 주민 공동시설인데요. 어린이집, 경로당, 뭐 맘스카페, 뭐 또 사우나가 있, 있다는 점이 굉장히 또 특이했습니다. 작은 도서관, 뭐 헬스장 요 정도도 있죠. 어, 위치는 백이 동, 백삼 동, 사 층에 위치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 시뮬레이션으로 보는 사십육 층에서 view인데요. 일부 세대는 시민공원도 살짝 보인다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조아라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소장님.
네, 오늘 저는 어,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 견본주택 현장에 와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 조아라 팀장님께서 예, 간단하게 우리 오늘 한번 설명해 주실 건데요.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 어떠한 장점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어반센트 데시앙은 이번에 그 어, 선착순 동호 지정한 지가 지금 며칠 되지 않는데요. 일단 분위기가 너무 뜨겁고 지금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마감이 다 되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오구 타입이 이제 금액대가 저희가 오피스텔 팔십사 금액이랑 거의 비슷해요. 팔십사가 오피스텔 타입이라 안에 평형대도 비슷하고요. 해서 오구를 지금 기회를 조금 놓치신 분들은 저희 오피스텔 어, 팔십사 오피스텔로 전환하시면은 팔십사 오피스텔이 저희가 평당가 팔백만 원밖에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제가 오시면 안내를 또 해드리고 그렇게 하셔도 괜찮으세요.
아,
제가 일단 아파트 먼저 좀 안내를 도와드릴까요? 네, 가실게요.
네.
네, 어, 제가 지금 안내해 드릴 곳은요, 저희 어반센트 데시앙 아파트 팔십사 에이 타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어반센트 데시앙의 장점은 저희가 창을 낼 수 있는 공간 어디든지 지금 창을 다 내놨거든요. 지금 들어오시는 현관 팬트리 쪽에도 이렇게 창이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팬트리도 넓고, 예, 팬트리 창도 다 빼놨습니다.
네, 방으로 안내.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화장실이 일반 다른 아파트보다는 좀 독특한 게 습식과 건식을 병행해 놓은 그런 타입이고요. 옆에 측면을 보시면은 저희가 수납 공간을 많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측면 쪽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굉장히 넓게 잘 했고요.
와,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거울을 크게 넓게 잘 넣어놨습니다.
네.
그래서 네, 아주 호텔스러운 느낌으로 그렇게 잘 빼놓았습니다.
화장실 정말 잘 뺐다, 그죠? 네.
어, 이번에는 제가 방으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저희 우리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면적이 거의 열다섯 평 가깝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체감하는 실사용 면적은 사십 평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창도 넓고 방도 큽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저희 요 우리 팔십사, 팔십사 타입은요, 보시면은 요 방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자녀방은 저희가 붙박이장을 많이 넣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번에 드레스룸 타입으로 해서 이렇게 자녀들 옷이라든지 뭐 기타 물품들을 넣을 수 있는 드레스룸 타입으로 만들어 놨다는 이런 큰 장점이 있고요.
네. 여기도 보통 작은 방에 그죠?
다 네, 네, 붙박이장인데 그렇고, 여기 창을 보시면은 우리 이렇게 긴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없는데 그죠?
여기 전체적으로 단지 설계가 V자형으로 돼서요. 전 타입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단지 간의 세대 간의 간섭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특화 설계가 되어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거실로, 아, 주방으로 먼저 보여드릴까요?
네.
저희가 지금 내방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그래서 지금 매일매일 지금 청약이 일반 분양분으로도 제가 나온 게 얼마 되지 않는데 선착순도 지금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마 부산에서 가장 뜨거운 것 같아요. 네, 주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주방이 아주 넓어요. 그리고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 타입인데요. 저희가 여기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사용하시기 편하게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다용도실을 주방 여기 발코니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세탁기가 병렬로 들어갈 만큼 공간이 넓게 나왔고요.
아, 네.
그리고 창이 여기 있어요. 창도 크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창을 뺄 수 있는 모든 공간에 창을 저희는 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십육 층 이게 서면의 랜드마크가 될 아파트예요. 그런데 여기 주방창을 보시면은 여기가 워낙 이제 초고층 아파트다 보니, 어, 저기 창문이 로이 단층으로 해서 저렇게 특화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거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도 저희가 굉장히 이제 넓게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요, 저, 그 월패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이렇게 에이아이를 넣어놨어요.
어.
그래서 뭐 하이 데시앙 문 열어줘, 하이 데시앙 불 꺼줘, 이렇게 주방에서 요리하시다가 오시기 힘드시잖아요.
아. 네.
그런 경우에는 그냥 하이 데시앙만 불러주시면 되세요.
네. 아.
에이아이 기능까지 여기에 편리하게 넣어놨기 때문에, 어, 살아보시면은 아주 편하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저희가 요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장점은요, 안방에 베란다 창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측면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측면에 또 창이 있어요. 그래서 양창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죠.
아, 네. 네.
이렇게 해서 창을 크게 내었는데 이게 채광과 통풍과 환기에 아주 탁월합니다. 자, 이제 드레스룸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보시면은 저희 파우더 룸이 아주 넓어요. 그래서 파우더 룸에 이제 우리 주부님들이 사용하실 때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게 굉장히 좋거든요.
어,
그래서 이 유리 사이사이 안에도 수납할 수 있고 밑에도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런 공간들에 다 수납장을 다 넣어놨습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 공간도 어, 욕실과 우리 파우더 룸 간의 거리, 요 공간도 굉장히 넓게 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도 아주 좀 일반 다른 아파트보다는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좀 크게 잘 나왔고요. 여기에도 이제 우리가 옷은 또 습한 냄새 배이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창을 또 넣어놨어요.
네.
그래서 이제 환기 잘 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에 실내기실과 우리 보일러실이 따로 이렇게 음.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도 넓게 잘 나왔어요. 어, 여기 오시려면은 조아라 팀장 찾아서 방문해 주시면 제가 가장 좋은 호실, 좋은 라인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